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언제 기도해야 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언제 기도해야 합니까? 네, 묻고 있습니다. 언제 기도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은 언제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laughs> 네. 주관식이 좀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객관식으로 사지선다를 준비했습니다. 일 번, 예배 시간에 우리가 지금 이 모인 이 자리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예배 시간에 많이 답이겠죠. <laughs> 네, 두 번째, 문제를 만났을 때. 세 번째, 문제를 만나기 전에. 어, 만났을 때보다 만나기 전부터 기도하는 게 좋긴 하겠죠. 어, 마지막으로 아까도 정답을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셨지만 항상, 항상, 네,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언제 기도해야 합니까? 라고 말하면 정답은 항상이라는 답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성경에선 여러 곳에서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될 것에 대해서 명시하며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항상이라는 단어와 비슷한 단어들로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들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서는 기도하기를 계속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고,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말하며 우리가 항상 쉬지 않고 계속하여 기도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항상 기도해야 될 것에 대하여서 예수님도 우리에게 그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기도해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라고 말합니다. 장차 올 이 모든 일들이 무엇일까요? 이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서는 말세에 이 땅에 닥쳐올 많은 일들에 대해서, 그러한 현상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대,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민족이 민족을 대적할 것이며 또한 곳곳에서 큰 지진이 일어나고 또 기근과 전염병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말세 때에 일어날 현상들을 계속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장차 올 이 모든 일은 말세에 우리에게 닥쳐올 많은 일들을 말하고 있죠. 그것에 대해서 능히 피하고 그리고 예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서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세 때에 믿음을 지키고 주 앞에 온전히 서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항상 기도하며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고 또한 우리 오늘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서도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여기서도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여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은 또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었는가? 에베소서 육 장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마귀들을 대적하여 싸우며 나아갈 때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라고 말하며 우리가 갖추어야 될 전신갑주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그 전신갑주를 다 갖춘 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봤더니 기도와 간구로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그 영적 싸움을 싸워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어, 전신갑주, 영적인 전신갑주를 다 갖추었다 할지라도 그 안에 성령을 힘입은 기도가 뒷받침되어지지 않는다라면 그 모든 전신갑주, 우리의 무기, 우리의 갑옷들이 아무 쓸모없는 형태로 변하게 되어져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다 갖추었다라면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기를 힘쓰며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는 자들이 돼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말씀들로만 보아도 지금 이때가 우리가 가장 많이 기도해야 될 때임을 깨닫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기근과 환난과 전염병과 고통 가운데 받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이 징조를 피하기 위하여서, 이 모든 일들을 피하기 위하여서 항상 깨어 기도하는 자가 되어져야 하며, 또한 이 모든 것들과 함께 우리에게 닥쳐오는 모든 악한 영들을 대적하여 우리가 싸워 나아가기 위해서, 영적 싸움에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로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할 때 매 순간순간 우리가 기도하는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또 어떤 모양으로 기도해야 될지 잘 깨닫지 못하는 모습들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될 것을 마음에 품고 다음에 언제 기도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그럼 언제 기도하셨을까요? 라는 또 다른 질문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과연 언제 기도하셨을까? 물론 예수님께서도 때에 따라 자신이 정해놓은 그 시간에 맞춰 습관에 따라 항상 기도하셨음을 성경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혼자 한적한 곳을 찾아서 홀로 기도하시는 그런 모습도 많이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언제 기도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에 부합해서 정말 예수님께서 언제 어떻게 기도하셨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며 우리도 주님과 같은 기도로 늘 깨어있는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기도, 예수님의 공생애를 삼 단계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그 공생애의 시작점이 있겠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생애를 하는 그 과정 속에서 또 한 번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어지는데 바로 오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았던 예루살렘의 입성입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셔서 많은 사람들을 두루 살피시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어, 병자를 고치고 모든 능력을 행사하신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로는 유독 제자들을 품에 안으시고 제자들에게 자신의 미래에 대한 모든 것을 밝히시며 제자들을 세워 나아가시는 일에 집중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 다른 전환점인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십자가의 처형 사건 이후에 예수님의 삶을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모든 믿는 자들과 함께 거하시면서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하셨던 그 말씀들, 마지막 명령들이 그 마지막 생애에 나타나게 되어지죠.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누어 예수님의 승천에까지 이르게 되어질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 시작하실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큰 기도에 나아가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시게 되어집니다. 공생애를 준비하시면서 그 공생애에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기 위하여 주님께서는 하나님께 큰 기도, 기도로 나아가시게 된 것이죠. 두 번째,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는 변화산 기도라는 큰 기도로 또한 예수님이 나아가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느 산에 올라가셨는지 정확히 알 수 없기에 예수님의 용모가 기도 가운데 변화된 모습을 통하여서 이것을 변화산이라고 명칭하며 그 기도를 우리가 익히 알게 되어집니다. 이곳에서 주님께서는 어, 기도하실 때 이 변화산에 오르시기 전 이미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첫 번째로 말씀하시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받는 제자들의 믿음을 세워 나아가시기 위하여 이 기도 가운데 나아가시게 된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 처형에 이르시기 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기도죠. 겟세마네 기도를 예수님께서는 하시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큰 사역을 감당하실 그 순간순간 전환점마다 하나님께 큰 기도로 나아가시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홀로 한적하게 매일마다 주님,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삶을 살던 주님이시지만 이때만큼은 자신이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로 또 제자들과 동반하여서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그 모습이 어떻게 표현되냐면 사십 일 금식 기도로 나아가실 때 주님은 성령에 이끌려 그 광야로 나아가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실 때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겟세마네 기도 가운데서는 습관에 따라 기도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합쳐서 보게 되어지면 습관에 따라 성령에 이끌려 주님은 기도하셨다라는 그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어지죠. 무언가 좀 앞서 우리가 읽었던 말씀과 부합되는 모습을 보여지지 않습니까? 습관에 따라 성령에 이끌려 기도하신 주님, 쉬지 않고 항상 매일같이 몸의 습관처럼 배어져 있는 그 기도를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신 주님. 오늘 우리 말씀이죠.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습관에 따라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기도로 나아가라. 주님이 하셨듯이 우리도 그와 같이 하라라는 것입니다. 큰 일을 맞이할 때마다 주님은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는 그 모습 속에서 항상 늘 깨어 기도하던 그 습관에 따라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깨어 기도하게 되어지면 주님과 같이 우리에게 닥쳐올 많은 문제들을 미리 사전에 기도로 준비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만날 때마다 우리의 이 깨어있는 기도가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고 그 자리에 온전케 서게 하며 그 뜻의 이끌림을 받아 주님의 뜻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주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한다는 뜻이 되겠죠. 예수님처럼 그분을 닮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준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또 우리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 속에서 나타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광야 사십 일 금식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는 사단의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시게 되어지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는 분명 영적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그 기도 자리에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가까운 관계를 맺어가는 우리를 싫어하는 사단의 역사도 동일하게 우리 삶 가운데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유혹을 이기고 깨어 기도해야지만 우리가 승리하는 기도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죠. 광야 사십 일 금식 기도 가운데 사단의 세 가지 시험을 예수님께서는 이겨내십니다. 잘 아는 말씀이니까 어, 언급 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주, 주님께서는 이 세 가지 시험을 통하여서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실패한 사단의 유혹을 말씀으로 거뜬히 이겨내시는 것을 우리는 목도하게 되어지죠. 두 번째, 변화산의 기도 가운데서 주님은 모세, 엘리야를 만나시게 되어집니다. 모세는 율법을, 엘리야는 예언을 뜻하며 예수님께서 그들과 만나셨다라는 것은 예수님 본인이 율법과 예언의 완성자가 되어짐을 뜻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주님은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 그 모습이 변화되어져서 산에서 내려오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데, 제자들이 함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을 따라 그 산에 올랐지만 그들은 주님의 변화된 모습을 보며 놀라 그 자리에 엎드려지게 되어지죠. 그리고 그 자리에서 횡성수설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뒤에 어떠한 모습이 나옵니까? 주님이 기도하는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그들이지만 그들은 산에 내려오자마자 누가 더 높은 자인지를 쟁론하며 다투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니, 산 밑에 있던 제자들은 오히려 귀신 들린 아이를 데려온 그 부모 앞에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게 되어지죠. 믿음이 없어, 기도가 없어 그들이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지니까요. 기도치 못하고 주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한 제자들의 모습은 귀신 하나 쫓아내지 못하는 나약한 모습으로 등장하며, 또한 그들은 서로가 이 땅 가운데서 주님의 뜻을 이루기보다는 자기 누가 더 높아질 것인가, 변화되어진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저분이 우리의 임금으로 서시게 되어질 때 우리는 과연 어디에 설 수 있을까를 쟁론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해가 되어지십니까? 주님은 하나님의 뜻을 받들기 위하여 변화산에서 기도함으로 인하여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 하나님의 뜻을 입고 산에서 내려오시는데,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한 자리 어떻게든 차지해볼까, 저 위대하신 분이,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시는 저분이, 우리가 기다렸던 저 메시아가 이 나라를 통치하는 그 시대가 올 때에 내가 과연 좌편과 우편에 앉을 수 있을 것인가, 누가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인가를 쟁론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하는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지죠. 마지막 겟세마네 기도에서 주님은 세 번이나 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시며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제자들은 계속하여 잠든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지죠. 기도에 실패한 제자들, 그들은 닥쳐오는 시험 앞에 우후죽순처럼 다 쓰러져 넘어지는 추풍낙엽처럼 다 나자빠지는 그러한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지죠. 왜요? 그들에게는 기도의 능이 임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며 우리가 적합하기에 우리가 기도해야 함과 동시에 우리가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깨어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쓰러져가는 한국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도 가운데 나아갈 때 항상 우리를 공격하는 사단은 우리의 마음이 기도하고자 하여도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쳐며, 치며 우리로 하여금 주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게 하죠. 사십 일 금식기도를 마친 주님을 세 가지 시험으로 유혹한 사단, 주님의 변화된 모습을 바라본 제자들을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설 것인가의 그러한 마음을 품게 하여 그들을 유혹한 사단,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온전한 기도를 하지 못한 그들을 또한 시험에 넘어지도록 만드는 그 육신의 연약함을 치고 들어오는 그 사단을 우리는 능히 이기기 위하여서 항상 깨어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깨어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같이 모든 시험과 고난을 이겨내기 위하여서는 깨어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제자의 모습을 갖추고 있어서 나는 이만큼이면 됐지, 나는 이렇게 주님께서 부르셔서 함께 산을 오를 수 있을 만큼의 자격을 갖춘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나의 모습이 있다라면 그 모습부터 깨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주님과 같이 땀이 피가 되도록 눈물 뿌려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육신을 이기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으로 향할 때에 우리는 기도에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사단은 달콤한 유혹으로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좀 더 쉬자, 좀 더 눕자, 좀 더 자자라고 우리를 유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때에 더욱 깨어 주님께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영, 육을 쳐서 넘어뜨리려 하는 사단 마귀로부터 깨어 구하며 항상 기도하기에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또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주님의 기도 가운데 주님은 제자들을 세우신 이후로는 그들과 함께 큰 기도로 나아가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 나를 위하여 기도해 줄 것을 당부하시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지죠. 주님은 능히 그 모든 일을 이겨 나아가실 수 있고, 아니 기도하지 아니하여도 하나님과 동등된 분위기에 그 모든 것을 능히 헤쳐나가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하지만 그분의 뜻을 하나님과 맞추기 위해 그분은 기도하셨고, 또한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완전한 사람의 몸을 입고 있는 주님이시기에 그와 함께한 제자들에게 기도를 당부하며 함께 기도할 것을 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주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자, 자기가 이 땅을 떠났을 때에 이 땅에 남겨진 제자들이 자신들의 믿음 안에서 온전히 기도케 하기 위하여 그 기도를 세워 나아가시기 위해서도 그들에게 기도할 것을 당부하셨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입니다.
아멘.
그 기도가 서로가 서로를 위한 중보요, 서로가 서로를 위한 기도로 또한 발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나만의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성도를 위한 기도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아멘.
내가 출석하는 교회에서의 기도가 아니라 이 온 열방에 퍼져 있는 많은 교회들, 이 땅 가운데 있는 교회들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고 살아나기 위한 기도가 우리에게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의 기도를 바라보며 항상 기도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의 모습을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동안 기도하는 것, 항상 기도하는 것이 나에게 있는 문제만을 놓고 기도하는 것이었기에 그 문제가 사라지게 되면 기도할 이유를 찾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혹은 항상 기도하는 반복적인 기도 속에서 나의 입에서 되뇌어지는 그 모든 가정의 평안과 나의 삶의 안정과 내 삶의 윤택을 위한 기도 외에는 내가 더 이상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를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일 때가 많이 있었죠. 하지만 항상 기도하라는 주님의 그 말씀 속에 우리의 기도는 이제 변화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내 삶의 기도를 넘어서서 온 열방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출석하는 교회뿐만 아니라 온 열방에 퍼진 교회를 위해서, 내 자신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이곳에 함께 모여있는 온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동역하며 힘을 합쳐 나아가야 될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지금은 마음이 연약하고 나약하여서 육신이 연약하여서 마음은 원위로 돼 기도하지 못하는 그 성도들에게 나아가 그들의 육신을 붙잡고 일으켜 함께 기도하기를 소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성령의 능력이 충만하게 드러나서 사단의 시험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그 믿음이 주 안에 온전케 되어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동역자들이 일어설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악한 마귀 사단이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는 그 가운데에 아무리 잘 무장해봤자 우리의 기도가 끊어지면 그 자리에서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깨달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살아야 우리의 삶이 살아나고 우리의 기도가 살아야 우리 교회가 살고 우리의 기도가 살아야 이 한국 땅이 변화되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길 소망합니다. 이 고난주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 주간 동안 우리가 주를 위해 기도할 때, 또 우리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항상 깨어 기도하는 그 기도의 삶으로 나아갈 때 우리에게 어떻게 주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는지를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뿔뿔이 흩어져 도망쳐버리는 제자들이 아니라, 누가 더 높은가를 다투는 제자들이 아니라, 사단의 유혹에 넘어져 버리는 아담과 하와 같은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